그 첫 번째 이제 수열의 극한이에요. 수열의 극한은 우리가 이제 이거랑 구분을 좀 해야 되는데 함수의 극한이라는 말이 있고 수열의 극한 이 두 가지를 할 건데 거의 본질적으로는 사실 계산 결과물을 놓고 보면 거의 비슷해. 근데 이제 함수의 극한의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쓰기는 똑같이 써. limit x가 a로 갈 적에 fx 이렇게 쓰고 이 함수를 여기다 적고 x값을 방향을 쓰잖아. 그리고 이제 수열의 극한은 당연히 수열이니까 an이라는 어떤 수열이 나올 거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간다 이렇게 가는 거야. 이게 함수는 무한대로 가는 경우도 따지지만 어떠한 특정한 값으로 가는 경우도 따지거든. 그럼 왜 이거하고 이거는 같이 움직이는데 얘는 왜 특정한 값으로 가지 못하는가? 자, 수열에 들어가는 n은 자연수잖아. 그러니까 자연수 입장에서 1, 2, 3, 4 예를 들어 이렇게 해서 3까지 가는 걸 하고 싶어. 그러면 수열의 그 입장, 함수의 입장에서는 3으로 가까이 가는 방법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실수가 무한개가 있다 보니까 거쳐서 가야 될 그 구간이 존재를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3이 되는 게 아니라 3으로 가까이 가는 상태가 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얘는 만약에 예를 들어 limit n이 3으로 가까이 갑니다라고 얘기하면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3으로 가까이 가는데 3은 아닌 거잖아. 극한의 입장에선. 그치? 우리가 극한에서 쓸 때 항상 중요한 게 x는 a로 간다 해서 뭐 이거면 x는 절대로 a가 되지 못하는 걸 말하는 거거든. 그러다 보니까 3으로 가까이 가는 건 3이 되지 않아? 그럼 뭐야? 4밖에 없는 거잖아. 혹은 2. 그렇죠? 이건 그러니까 극한의 성질 자체가 의미가 없는 거야. 그냥 함수값, 그 여기다 그냥 정수값을 집어넣은 거랑 차이가 없기 때문에 수열의 극한에서는 특정한 숫자로 가지 않아. 그러니까 키워드는 이거야. 수열이 가지? 여기 나오는 n이 뭐야? 이게 자연수야. 자연수. 그러면 이게 시험 문제 풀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 그 밑에다 적어놨는데 그건 조금 이따 보고, 여기선 그럼 이제 다시 여기로 돌아오면 얘는 이 구간에 들어가는 x값이 3으로 가까이 가기 위해서 무수히 많기 때문에 우리가 가까이 간다는 개념, 그리고 좌극한 우극한까지 다 따지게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그게 함수의 극한의 특성이고, 수열의 극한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떠한 특정한 항으로 가는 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무한대로 가는 것만 따진다. 그렇죠? 마이너스 무한대도 없는 거지, 수열에서. 뭐 마이너스 3항 이런 거 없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게 이제 수열의 입장에서는 그 밑에 이제 프린트 잠깐 보면 수렴의 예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한번 보세요. 지금 함수의 극한을 조금만 생각하면 쉽거든. 자, 그러니까 일반항이 이렇게 생겨 먹은 애야.
이놈에 대해서 이거 잘 생각해 보면 함수 그림을 그려보면 이런 그림이니까 왜냐하면 얘는 n 더하기 1 빼기 1에 n 플러스 1이 돼서 얘는 n 더하기 1 빼기 1 플러스 1이 되는데 이게 함수적으로 따지면 이것만 없으면 유리함수잖아. 기억나? 얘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지? 그러니까 이게 이거 해주면 얘가 사실은 이렇게 되는 애였는데 얘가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하고 1만큼 평행이동하니까 뭐 대충 이런 식으로 돼서 얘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근데 정수값, 자연수만 집어넣으니까 점이 하나, 둘, 셋, 넷, 땅땅땅 찍히는 거지. 그러니까 어디로 가까이 간다? 1로 가까이 간다. 그지? 자, 이거를 우리가 함수극한에서 배운 적이 있어. 우리가 x 더하기 1분의 x limit x가 무한대로 가면 이거 어떻게 해줘? 최고차항만 비교하잖아. 그치? 그러니까 없어지고 x분의 x1. 그래서 1로 수렴하는 거지. 자, 이거 자연수도 똑같은 성질이야. 그러니까 이게 함수의 극한에서 배웠던 기술은 싹 다 쓰이는 거야. 근데 단지 결정적인 순간에 자연수를 넣는다는 생각. 자연수가 되면 무슨 문제가 생기는지 밑에 보여줄 거니까. 자, 요거. 이제 야, 이것도 마찬가지야. 자, 이제 자연수가 됐어. 사실 이게 실수면 마이너스 1의 n제곱이라는 것 자체는 의미, 그러니까 성립 자체가 불가하지. 왜냐하면 실수는 여기에 루트부터 시작해서 뭐 별게 다 들어갈 거 아니야. 그럼 마이너스 1에 갔을 때 계산이, 그치, 망가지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얘는 그냥 할 수 없는 상태인데 얘가 수열의 극한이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가게 되면 n분의 마이너스 1의 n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 나와 있는 이 숫자는 어차피 이거 이제 분모 1을 써보면 마이너스 1이거나 플러스 1이거나 둘 중에 하나밖에 안 나오면서 분모가 점점 커지니까 수열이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해서 어디로 가까이 갈까? 당연히 0으로 가까이 가겠지. 그치? 그렇기 때문에 얘는 0으로 수렴하는 수열이야. 그러니까 이게 수렴한다는 거지. 그래서 수렴이다 라고 얘기하는 건 일종의 우리가 이 수렴이라고 하는 건 개념적으로 따지면 목적지를 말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그러니까 나의 목적지가 어디다? 1이다. 그렇지? 수렴을 하는 거야. 목적지가 일정하면 그걸 수렴한다고 보면 되는 거야. 일정합. 근데 선생님 만약에 그렇게 안 나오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데 sin n 이렇게 나왔어 그냥. 그러면 여기 있는 숫자들은 뭐야? 이제 1, 2, 3, 4에서 계속 숫자가 늘어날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면 sin이라고 하는 값 자체는 얘는 이런 식으로 가니까 얘는 뭐야? 우리가 파이가 얼마야?
180도지. 숫자로 얼마일까? 파이가 3.14잖아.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라디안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파이가 180도랑 대응이 된다는 뜻은 파이가 180도가 약 숫자로 3 정도 된다고 생각하면 돼. 근처. 그러니까 지금 여기 봐. 집어넣는 숫자가 사인 1, 사인 2, 사인 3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얘가 이렇게 가면 대충 얘가 이제 2분의 파이 정도 되니까 1점 얼마 얼마 되거든. 그러니까 1일 때 여기, 뭐 2일 때 여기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3일 때 여기, 4일 때 여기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가 그럼 위아래로 계속 점이 땅땅땅땅땅땅 찍힐 거 아니야. 진동하겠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는 목적지가 있어 없어? 없는 거잖아, 사실. 그래서 수렴한다 할 수 있겠다, 없겠다? 없겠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일종의 목적지가 있는 상태인데, 자, 그 밑에 이제 보면 이제 요거만 알면 사실 뭐 수열의 극한은 다 끝난 거라고 생각해도 돼요. 계산만 할 수 있으면 되고. 자, 그럼 봐봐. limit n이 무한대로 가면 an이 알파래. 알파로 수렴한대. 그러면 n 더하기 1은 당연히 알파겠지. 왜냐하면 꼴로 따지면 얘가 무한대가 되고 무한대에 더하기 1을 했어. 뭐 겁나 크게 더한 게 아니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이건 당연한 값인, 같은 값인 거야. 근데 얘의 의미는 이렇게도 될 수 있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a n-1은 어떻게 돼? 겁내할 필요 없단 말이야. 이거 무한대 맞아. 그러니까 알파가 된단 말이지. 이거는 이렇게도 되지만 이게 거꾸로도 가요. 알겠지? 그러니까 n-1이나 n 플러스 1이나 이건 상관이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다 맞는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밑에 있는 거 봐. 이게 이제 제일 핵심이야. 자연수가 되니까 생기는 일. 자, n이 무한대로 가. 그러면 당연히 그러니까 요거의 말의 뜻은 얘가 A1, A2, A3, A4를 지나서 수열이 홀수항과 짝수항을 지나서 얘가 항상 일정한 값이 됐어 라고 말을 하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당연하게도 짝수항들도 알파로 수렴할 거고 홀수항들도 알파로 수렴할 거야. 그렇지. 하지만 예를 들어 limit A2n이 알파래. 이거 이면 limit AN은 알파일까? 이거는 안 된다는 거야. 왜냐하면 이런 반례가 있는 거야. 지금은 짝수항이 수렴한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얘가 예를 들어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1, 뭐 이렇게 쭉 가. 그러면 짝수항들은 전부 다 1로 수렴을 하지. 하지만 전체 수열은 어때? 진동하고 있잖아. 1과 마이너스 1이 반복적으로 나타나지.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수열의 극한에서는 그런 일이, 함수의 극한에서는 그런 일이 없어요. 얘가 연속적으로 가니까 얘가 x든 2x든 합성을 하는 형태가 돼서 얘가 비슷하게 가려. 물론 이제 여기 x제곱이나 되면 함수 형태가 바뀌니까 이건 아예 다른 건데 더하기 1이나 2배, 3배 한 정도 가지고는 함수 극한값이 안 바뀌어요. 하지만 수열이니까 수열은 항과 항 사이의 짝홀이 되게 중요하다 보니까 요거 하나만 알면 돼. 요거는 안 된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너무나 당연하게도 a의 2n 빼기 1 알파이면 limit an은 알파다. 될까 안 될까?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건 되고 얘는 안 된다. 요것만 알면 돼. 요게 이제 수열의 극한이 가지고 있는 특징인 거지. 그죠? 딱 요것만 알고, 자, 다시 그럼 이제 그 옆쪽으로 넘어가면, 그러면 이제 수렴하지 않는다. 칠게요. <clears throat> 지워도 되지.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고 수투에서 배웠던 극한 계산만 집어넣으면 끝이야. 단지 이제 수열에서 조금 특징 있는 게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뭐 특이한 문제들 그런 것들만 조금만 보면 그 외에는 뭐 신경 쓸 게 없어요, 아예. 자, 수렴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면 그거 우리가 발산한다라고 얘기하는데, 발산이란 용어를 그냥 언어적으로만 들으면 뭔가 이렇게 막 계속 커지는 것 같은 느낌이잖아. 그치? 근데 수학에서의 발산은 단지 수렴을 하지 않는다는 뜻이야. 그럼 수렴을 하지 않는 상태는 세 가지가 있어. 무한대로 발산. 이건 뭐 느낌이 그냥 같아. 그치? 그러니까 무한대로 마이너스도 있겠지. 그치? 요거 다 되는 거야. 근데 뭐가 포함이 돼? 진동도 발산이야. 그래서 항상 이제 문제를 풀 때 반례가 필요한 경우들이, 지금 그러니까 이게 그 학교 시험이나 낼 만한 문제, 예, 지금은 아예, 옛날엔 굉장히 중요했지만 지금 안 나오는 박스형 문제의 진위를 물어보는 문제가 있어. 그러니까 수열 극한 툭 던져놓고 야 이거 맞아 틀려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건 옛날 문제거든. 근데 그런 문제들에서 우리가 혹시 반례가 필요한 경우가 있다면, 내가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있다면 진동수열에 꼭 0, 1, 0, 1, 0, 1과 또는 1과 마이너스 1, 1과 마이너스 1 요거를 한번 대입해 보면 진동이 되는 경우, 그러니까 무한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요 두 가지 케이스까지 포함해서 반례의 예로만 외우고 있으면 그냥 끝나. 거의 모든 게. 그래서 요거 하나만 이렇게 진동의 예를 한 두 개만 적어 놓으세요.
자, 발산의 예가 있는데, 자, 이거 뭐야? n제곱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 일반항의 예지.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n제곱입니다. 당연하게도 얘는 무한대가 되죠. 무한대 곱하기, 이게 이제 n제곱은 엄밀하게 하면 n 곱하기 n이고, 이건 무한대 곱하기 무한대라가 돼서 무한대라고 보면 되겠고, 그 다음에 얘는 이게 일반항일 거잖아. 그치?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5-3n 이렇게 나와 있잖아. 이거를 굳이 수열을 계산할 때 이 5를 굳이 우리가 안에 넣고 계산할 필요 없잖아요. 이렇게 계산하면 되거든요. 이게 어디서 쓰냐면 그 굉장히 많은 답안지가 이 문제를 이렇게 풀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x 뭐 수열 함수의 극한도 마찬가지고 루트 뭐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뭐 이거의 극한값을 구해줘. 이러면 이거 위아래에다 요거 요거 다 계산하잖아. 그러고 이거 막 제곱해서 푼단 말이야. 되게 어리석은 거야. 이게 이거잖아. 그치? 그러면 이것만 계산한 후에 빼기를 해도 된다고. 그러면 이거 제곱은 겁나 쉽잖아. 전개 안 해도 계산 실수할 일도 없는데. 그러니까 이런 상수들 내가 바깥으로 뺄 수 있는 애는 극한에서 빼도 돼. 왜? 무한의 영향을 안 받잖아. 알겠어? 그냥 푸는 거야. 그냥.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쉽다. 요건 나중에 문제 나오면 보여줄게. 다시. 굉장히 많은 문제집이 이걸 그대로 풀고 있거든. 네네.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될까? 이건 당연히 무한대로 가게 되면. 근데 이게 무한대가 뭐야? 짝홀로 지나가는 애니까 얘는 당연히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반복될 거야. 0이 되지 않으니까 얘는 점점점 커지고 그래서 진동 발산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진동 발산 이러지 않고 그냥 발산한다 아니면 진동한다 이렇게 얘기해. 알겠죠?